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자, 오늘은 울산을 왔는데요. 여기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앉아주시고 날들을 보여준 다음 이제 여기에 올라가 안 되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자, 여기 앉아서 바깥 세상을 구경하는 미션입니다. 자, 날주를 소개하겠습니다. 우리 멤버죠. 앞을 봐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방법밖에 없군요. 올라가서 여기 앉는 거입니다. 여기 앉으면 편하거든요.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, 자, 일단 여기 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절벽 같은. 자, 오늘은 돌멩이를 줄 건데요. 돌멩이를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싱싱한 돌멩이를 엄마한테 맡겨보겠습니다. 다이아몬드 돌멩이를 발견했습니다. 잘 보관해주세요. 다른 돌멩이도 가져오겠습니다. 이것도 아주 싱싱한 돌멩이고요. 보관 해두고 이제 다른 돌멩이도 찾아야 합니다. 이거 보면 돌이 별로 없기 때문에 큰 돌밖에 없군요. 근데 작은 돌도 넉넉히 있으니 잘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알도씨에게 의견을 물어봐야 되군요. <clears throat> 자, 가보겠습니다. 돌멩이를 한번 더 주워보겠습니다. 여기서 질문하겠습니다. 화려한 돌멩이가 나올지. 이거 화려한 돌멩이가 같은데. 이게 돌멩이 중에서 가장 예쁩니다. 자, 다시 돌멩이를 보관해두고, 이제 이 돌멩이를 뭐 할 거냐면, 돌멩이를 던집니다. 자, 안 부러졌고요. 오! 지금 돌멩이가 뭐지? 이상하게 박살났습니다. 신기한 광경이고요. 자, 이 돌멩이 <laughs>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, 근데 아까 돌멩이는 진짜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. 진짜 신기하고요. 어떻게 그렇게 돌멩이가 다 산산조각 난지 공유해요. 하지만 그 돌멩이 중에서도 가장 잘 부러질 것 같은 돌멩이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돌멩이입니다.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세군요. 굉장히 약해 보이는 돌멩이가 여기 있군요. 안 빠지네요. <clears throat> 여기 땅. 이 돌멩이 위로 올려. 자, 안 부러졌고요. 아까 전에 곡선이 났던 이 돌멩이 진짜 이건 좀 세군요. 그러면은 이제는 밑으로 던져보겠습니다. 자, 돌멩이 영상을 마치고 이제 날도 영상입니다. 돌멩이의 상태를 보면은 이게 가장 깨끗한 돌멩이거든요. 이 돌멩이를 확대해 보겠습니다.
뭔가 이상한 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건 안 나오고 거의 좀 잘 나온 돌멩이 같습니다. 이 돌멩이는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돌멩이의 의견을 물어보기 위해서 일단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 돌멩이 아주 그냥 화려합니다. 근데 가방에서 제가 어제 저의 기차가 보이군요. 확대해 보겠습니다. 기차가 아주 쌩쌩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제가 어제 캐나다 친구랑 가지고 온 돌멩이인데요. 과연 그 돌멩이는 어떤 위력을 가지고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. 근데 너무 다이아몬드 같잖아요? 그러니까 이 보석은, 아니, 보석, 아무튼 이 돌멩이는 안 하고, 자, 다른 돌멩이 있거든요. 바로 이 돌멩이입니다. 이것도 엄청 화려합니다. 엄마 기자, 이 돌멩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런 것 같아.
예뻐요? 예쁘니까 한번 던져보도록 하죠. 응? 아무튼 뭔가 이 두 개의 거는 뭔가 좀 단단한 것 같은데 얘를 보시면은 너무 이제 더러워졌습니다. 이제 이게 진짜죠. 다른 돌멩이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다른 돌멩이는 없고요. 다른 영상으로 보기 전에 예고편을 들어갑니다. 다음 영상은 이 돌멩이 이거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닦아서 이게 진짜로 어떤 돌멩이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진짜 엄청 다이아몬드 같고요. 근데 테스트하기 전에 이 돌멩이 풀어주겠습니다. 어디에다 풀어줄 거냐? 이 지붕 잘 풀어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붕에 잘 올라갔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으로 가기 전에 이 돌멩이의 정체를 알고 싶으면 이 좋아요가 2를 넘을 시, 이 영상 좋아요가 2를 넘을 시 무조건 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 돌멩이가 어떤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보고 이 돌멩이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떤 돌멩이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 영상 좋아요가 2를 넘는다면 바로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수영TV 안녕. 안녕. 자, 다음에도 잘 보시길 바랍니다.